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팀 차트 선수의 윤선수입니다. 자, 오늘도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함께 보실 종목 펩트론 저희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펩트론 연휴 이후에도 지지라인 딱 지켜주면서 기간 조정의 흐름으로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펩트론 금요일 가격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금요일 가격입니다. 삼십만 천 원에서 시작을 했고요. 더 이상 올라가진 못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마무리는 이십구만 사천오백 원에서 마무리가 되었는데요. 다시 한번 삼십만 원 선 밑으로 떨어지면서 다소 아쉬운 모습으로 마무리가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드릴 수 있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 아래 꼬리 달리면서 마무리가 되었기 때문에 그래도 어느 정도 잘 버텼다라고 말씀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이 구간 안에서 우리가 수익을 어떻게 챙겨가면 좋을지, 그리고 매수 타점 언제 잡으면 좋을지, 그리고 우리가 기다리고 있는 소식 딱 하나 있죠. 결국엔 릴리와의 소식입니다. 릴리와의 소식이 현재 어떻게 되고 있는지 제가 오늘 영상 통해서 말씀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모두가 다 수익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의 펩트론 스마트 데포 기술을 가지고 있죠. 스마트 데포 기술을 가지고 현재 릴리와의 이 기술 이전 본계약을 앞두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어느덧 시월달 중순이 흘러가고 있어요. 이제 정말 본격적으로, 이젠 정말 진짜로 본격적으로, 정말 정말 진짜로 본격적으로 이 릴리와의 본계약이 정말 다다랐습니다. 릴리와의 본계약이 실질적으로는 십이월 십사일, 십이월, 네, 그 정도로 알고 있는데 십이월 중순으로 알고 있습니다. 십이월 중에 이 릴리와 펩트론의 계약이 끝나요. 원래는 작년에 이 기술 본계약 전에 스마트 데포에 대한 기술을 함께 발전시키는 십사 개월이라는 시간을 먼저는 만들어 놨습니다. 그 기간이 끝나는 게 십이월 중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이 십이월 중이 오기 전에 본격적인 이 본계약을 우리가 지금 기다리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다라고 말씀을 드린다는 거죠. 자, 그러면서 결국에는 펩트론 올라온 거에 대해 가지고 상당히 많은 시각으로 바라보시는 분들이 많아요. 아니, 결국에 펩트론이 뭐 루프원도 있을 거고 여러 가지 재료로도 올라온 거 아니겠습니까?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 많은데요. 아니요, 그런 거 절대 아닙니다. 무조건 비만 치료제예요. 자, 이거 다른 주식 영상 같은 거 찾아보면은 이상한 얘기 하시는 분들 많아요. 펩트론 관련해가지고 뭐 이게 어떻고 저떻고 뭐 루프원 뭐 어쩌고 저쩌고, 여러분 다 필요 없습니다. 비만 치료제 하나로 여기까지 올라왔어요. 이거 자부하면서 이야기 드립니다. 결국에는 릴리가 어떤 기업인데요? 릴리는요 여러분 전세계 바이오 일 위 기업이에요. 상당히 덩치가 크다라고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러한 기업이 상당히 돈이 되는 비만 치료제 시장에서 힘을 못 내고 있었단 말이에요. 지금 올해에만 힘내고 있던 기업 하면은 노보노의 위고비 아니겠습니까? 위고비가 상당히 시장 점유율을 차지하면서, 그러면서 릴리가 함께 견제하면서 만든 거 마운자로. 마운자로도 일단 시장 너무나 잘 차지했어요. 지금 마운자로가 국내 일 등으로 제가 알기로는 올라온 걸로 알고 있는데, 자, 지금 엎치락 뒤치락 하고 있다고요. 계속해서 싸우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 자, 그러면서 릴리가 만년 일 등이었던 이 기업이 야, 이 등 자리를 하니까 분하다라고 생각하면서 우리가 그러면은 비만치료제 일 등을 먹기 위해서 무슨 방법이 있을까? 아, 그러면은 장기 지속형 주사제를 개발하자. 그런데 릴리 같은 빅파마들은 돈은 많아요. 돈 엄청나게 많죠. 규모가 상상 이상입니다. 여러분들 진짜 엄청나요. 그냥 이게 표현이 제가 몇 개가 떠오르지 않는데 진짜 엄청납니다. 자, 돈이 엄청 많은데 대신에 시간이 없습니다. 얘네가 이 장기 지속형 주사제를 만들려고 하면은 시간이 굉장히 소요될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릴리 같은 빅파마들은 뭐라고 했습니까? 이제는 이러한 바이오 기업들의 플랫폼 기술을 돈으로 살 거란 말이에요. 그 중에 우리의 펩트론이 지금 엄청난 수혜를 보면서 현재 구간까지 올라왔다. 이거 릴리 때문에 올라온 거 아니에요 라고 하시는 분들 진짜 생각 없으신 분들이에요. 정말 모르시는 분들이고 정말 아무것도 이해 못 하시는 분들인 겁니다. 제가 이전부터 영상 계속해서 찍어드렸잖아요. 펩트론에 대해 가지고 영상 정말 많이 찍어드렸었고요. 이 비만 치료제에 관련해 가지고도 영상 정말 많이 찍어드렸습니다. 자, 그러면서 제가 펩트론 올해 초에 영상 찍어드렸을 때 뭐라 했냐? 여러분, 펩트론은 올해에 삼십만 원 선 충분히 갑니다 라고 했었어요. 이 당시에 저한테 손가락질하고 욕하셨던 분들 계셨다니까요. 그런데 삼십만 원 선 돌파했잖아요. 자, 그러면서 이제는 릴리와의 본계약 실질적으로 나온다라고 하면은 오십만 원 선 충분히 돌파합니다. 이러한 구간들 저 윤선수가 여러분들 챙겨 드릴 거라는 겁니다. 제가 우리 소통방에서 이러한 타점들 다 공유 드릴 거예요. 매수부터 해가지고 매도 타점 다 공유 드릴 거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수익 구간까지도 다 챙겨 드리는 거 아니겠습니까? 저 윤선수의 모든 거 여러분들께 다 전수해 드린다고요. 다 알려드리고 있다라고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 저 윤선수 여러분들께 돈 받냐? 돈도 안 받습니다. 돈, 금전 요구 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과 함께 수익 챙겨나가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부담 갖지 마시고 함께 하셔가지고 수익 챙겨가셔라 라고 말씀드린다는 겁니다. 함께하는 방법 절대 어렵지 않습니다. 공일공 사팔이오 공사칠이 여러분 딱 숫자 일만 보내주세요. 화면 잠깐 정지하시고 그냥 문자로 일만 보내주시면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 주주분들, 시청자분들 매수 매도 타점 공유드리면서 함께 수익 챙겨 나갈 수 있도록 하겠고요. 제가 영상 더보기란과 댓글란에 링크도 남겨놨으니까요. 링크 통해서도 여러분들 모두가 다 수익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추가적으로 저 윤선수 여러분들 매일매일 새로운 히든 종목도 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제가 장마감에 맞춰가지고 매일매일 새 종목씩 알려드려요. 자, 이 종목들 여러분들 다음날에 수익 가져가라고 이야기 드린다는 겁니다. 자, 연휴 전에도 알려드렸어요. 연휴 전에 알려드린 거 시월 이일날 말씀드린 종목들 시월 십일날 정확하게 수익 가져갔고요. 똑같습니다. 금요일에 알려드린 종목들 월요일에 충분히 수익 가져갈 거예요. 내일 충분히 수익 가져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도 늦지 않았어요. 여러분들 장 시작 직후에도 수익 충분히 챙겨갈 수 있으니까요. 딱 문자 일만 보내주셔가지고 여러분들 수익 모두 챙겨가셔라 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제가 이렇게 다 알려드려요. 시월 이일날 장마감에 맞춰가지고 여러분들께 다 알려드렸다는 겁니다. 세 종목 정확하게 알려드렸죠. 첫 번째 종목 원익홀딩스 이야기 드렸습니다. 스마트 팩토리 로봇손 기술수혜에 대한 기대감으로 수익 가져갈 수 있다 말씀드렸고요. 두 번째 종목 보성파워텍 말씀드렸습니다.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필요성 강조에 대해 가지고 안전성 필요에 대한 수혜 충분히 수익 가져갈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마지막 종목 온코닉 테라퓨틱스 말씀드렸고요. 자큐보 효과에 대해 가지고 폭풍성장 시작됐다라는 이슈 나오자마자 수익 충분히 가져갈 수 있다라고 이야기 드렸습니다. 해당 세 종목들 금요일 하루 동안 충분히 수익을 가져갔고요. 똑같습니다. 시월 십일 금요일 날 여러분들 정확하게 장마감에 맞춰가지고 세 종목 밑에 알려드렸어요. 이 종목들 지금 들어오셔가지고 여러분들 내일 장시작 직후에 들어가셔도 충분히 수익 가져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함께 볼게요. 원익홀딩스부터 얼마나 수익 가져갔는지 함께 보겠습니다. 원익홀딩스입니다. 만 오천이백이십 원으로 출발했었고요. 상한가 찍었습니다. 만 구천칠십 원까지 올라가면서 상한가 딱 찍었다. 자, 여러분들 아무리 못해도 이십 퍼센트 수익 충분히 가져갈 수 있었어요. 자, 그러면서 제가 매수 매도가까지도 다 알려드리잖아요. 매수는 여러분들 장 마감까지 여유있게 매수하시고 여러분들 매도는 오 퍼센트 이상이 됐을 때에 분할 매도하셔라 라고 말씀드렸어요. 오 퍼센트 이상 됐을 때에 분할 매도하셔라. 계속해서 수익을 늘려나가라 라고 말씀을 드렸다는 겁니다. 자, 그렇게 했기 때문에 원익홀딩스 보수적으로 잡아도 아무리 못해도 십오 퍼센트 이상 수익 충분히 가져갈 수 있었다. 자, 그러면서 두 번째 종목 보성파워텍도 한번 볼게요. 보성파워텍입니다. 자, 금요일 사천칠백 원으로 출발했었고요. 오천칠백팔십 원까지 올라갔었고 마무리는 오천육백 원에서 마무리됐습니다. 자, 보성파워텍 또한도 뭐했다? 충분히 수익을 가져갈 수 있었다. 아무리 못해도 십오 퍼센트. 여러분, 그리고 마지막 종목도 한번 볼게요. 온코닉 테라퓨틱스죠. 자, 박수 쳐야 됩니다. 점상했습니다. 상한가 딱 찍었고요. 이만 천백오십 원까지 올라갔습니다. 자, 전날 매수했으면요, 여러분 만 오천구백이십오 원 아니죠. 전날 매수했으면은 만 육천삼백 원에 매수를 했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수익 챙겨가는 거 쉽습니다. 저 윤선수와 함께 하면은 수익 금방 챙겨가요. 월요일에 똑같습니다. 월요일에도 여러분들 충분히 수익 챙겨갈 수 있고요. 이 수익 구간들 저 윤선수가 다 알려드린다고요. 그렇다고 제가 돈 바라냐 금전 요구하냐 절대 없습니다. 이런 거 절대 없이 여러분들과 함께 수익 챙겨나가고 있으니까요. 망설이지 마시고 딱 문자 여러분들 숫자 일만 보내주셔가지고 월요일에 모두가 다 수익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공일공 사팔이오 공사칠이 딱 숫자 일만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하면서 수익 챙겨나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돌아와가지고 우리의 펩트론 앞으로 어떻게 될지 한번 말씀드릴게요. 자, 본격적으로 이야기 드리는 거, 릴리와의 본계약 이제 곧 나올 거다 분명하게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러면서 모두가 다 기다리고 있어요. 삼 분기에 주춤했던 이 기술 이전 성과, 남은 하반기에 빅딜 소식 들려올까라는 이슈가 나왔다라는 겁니다. 결국에는 여러분 펩트론과 릴리의 소식이에요. 자, 근데 이거 규모에 대해 가지고 말씀드릴게요. 그냥 말씀드리면 대규모입니다. 진짜 역대급 규모가 될 거예요. 왜냐면은 릴리가 그만큼 이 비만 치료제 시장에 비중을 두고 있는 게 상당히 높기 때문에 정말 엄청나게 수혜를 볼 수밖에 없고요. 펩트론 여러분들 오십만 원 선이요? 저 그거 보수적으로 잡은 겁니다. 오십만 원 보수적으로 잡은 거예요. 이 구간 여러분들과 함께 가져갈 겁니다. 또한 올해 기술 이전 본격적으로 시작되고요. 그리고 내년 목표 이십육 년에는 펩트론 나름대로의 목표가 있을 거예요. 유상증자를 하든 무상증자를 하든 몸짓을 키워 나갈 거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코스피까지도 진출할 수 있는 밑바탕을 만들 거기 때문에 이러한 구간들 안에서 우리가 소외되지 말고 함께 수익을 가져가자라고 말씀드리겠고요. 추가적으로 파이프라인으로 이어질 거예요. 릴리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러한 빅파마들은 이제 얘네들은 기술을 자체적으로 안 만들 거예요. 뭐 얘네들 나름대로 움직이는 것도 있겠지만 비중을 그렇게 안 둔다고요. 어차피 기업들과 손잡고 얘네들 보고 시키라고 할 거예요. 얘네들 일 시키면서 너희가 플랫폼 기술 개발하고 우리는 돈을 대줄게 라는 식으로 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앞으로의 이 릴리와 펩트론의 스마트 대포 기술을 활용한 파이프라인이 이어질 수밖에 없다. 또한 펩트론이 지금 이 공장까지 짓고 있는 이유가 뭐였습니까? 결국에는 릴리가 원하는 이 생산량을 갖추기 위해서 capa를 맞추기 위해 가지고 지금 함께 움직이고 있다. 그리고 또 릴리도 이 capa를 맞추기 위해 가지고 공장 인수한다라는 말이 미국 현지에서 계속해서 나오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상황들 가운데서 우리가 충분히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구간 절대 놓치지 말고, 지금 기간 조정의 흐름으로 이어진다고 해가지고 욕하지 말고 답답해하지 말고 함께 수익 가져가자라고 하자니까요. 자, 여러분 어차피 자리를 잘 지켜나가고 있어요. 이 자리 잘 지켜나가고 있는 가운데서 매수 매도 타이밍만 잘 잡아도 계속해서 수익은 챙겨나갈 수 있다는 겁니다. 이러한 구간들 저 윤선수가 여러분들과 함께 챙겨나갈 겁니다. 함께하는 방법 절대 어렵지 않습니다. 공일공 사팔이오 공사칠이 딱 여러분 숫자 일만 보내주세요. 숫자 일만 보내주시면 제가 펩트론에 대한 타점들 다 공유 드릴 거고요. 펩트론에 대한 자료도 제가 충분히 있지 않습니까? 제가 보고서부터 해가지고 여러 자료들 있으니까 이러한 것들 여러분들 받아보시고, 아, 펩트론이 정말로 유망하구나, 이거는 계약이 될 수밖에 없구나라는 걸 본인이 직접 느껴봐야 돼요. 제가 그러한 자료도 함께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러한 것들 공유 꼭 다들 받으셔가지고 함께 수익 모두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숫자 딱 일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공일공 사팔이오 공사칠이 딱 숫자 일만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수익 챙겨나갈 수 있도록 하겠고요. 영상 더보기란과 댓글란에 링크도 준비해놨으니까요. 링크도 참고하셔가지고 모두 다 수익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저 윤선수 여러분들 함께 수익 계속해서 챙겨나갈 테니까요. 내일부터 해가지고 다음 주에도 손해보지 마시고 함께 수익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저는 그럼 다음 영상으로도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